네, 안녕하세요. 엘리쌤입니다. 자, 얼굴로 공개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네, 오늘은 제가 소개드리고 싶은 제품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다개국어를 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 스페인어 관련된 제품들은 사실 이제 추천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저도 약간 이제 발품 팔고 손품 팔면서 찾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일전에 그 스페인어 사운드 북 소개해드렸잖아요. 요거 소개해드렸죠. 요거 립프로그의 네, 어, hundred Words Book 요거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거 말고도 제가 오늘 하나 어, 아날로그적인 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름하여 짜잔! 자, My First Puzzle Book 이라는 거예요. My First Puzzle Pairs. Book이 아니고 Pairs입니다. 자, English to Spanish. 자, Mudpuppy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어, 권장 연령은 두 살 이후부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거를 조금 일찍 샀어요. 일찍 샀는데 <laughs> 제니가 퍼즐 맞추기를 잘 못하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이거를 유월 달에 샀으니까, 작년 유월, 칠월에 샀으니까 너무 일찍 샀죠. 지금 지안이가 십구 개월인데 예, 거의 지금 뭐 오, 육 개월 정도 하면 이제 돌 지나고 나서 얼마 안 될 때 샀기 때문에 예, 아이가 좀 힘들어해서 안 꺼내고 가지고 있었는데 내일 제가 공개를 해보려고요. 내일 한번 이제 십구 개월러는 얼마나 이제 손동작이 민첩해지고 이런 걸 잘 맞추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이 안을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스페인어 함께 이 다개국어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소근육 발달과 함께 어, 단어도 간단하게 외워보실 수 있고 배워볼 수 있는 그런 도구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보실까요? 자, 자, My First Puzzle Pairs Mudpuppy. 자, 열어보면요. 아, 이거 좀 뻑뻑합니다. 열면 이렇게 들어있어요. 어, 그냥 다 쏟아볼게요. 음, 지안이 최, polar bear. 자, bear 나오는데요. 일단 동물 머리와 이제 꼬리, 뒤 이렇게 다 나눠져 있습니다. 그림이 굉장히 친근하고 귀여워요. 색감도 어, 알록달록한데 그렇다고 막 정신없이 쨍한 색깔은 아닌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애들 거 원래 너무 알록달록 유치한 거는 취향이 아닌데 음, 어쩌다 보니 모든 게 알록달록해지고 있습니다. 저도.
자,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저는 이거 한번 맞춰볼게요. 일단 얘네는 같은 pair가 아니면은 절대로 안 맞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상한 혼종을 만들어낼 염려는 또 없습니다. 그거 좋더라고요. <laughs> 사실 재밌긴 한데 그게. 어쨌든 자, 이제 bear 하고 나오죠. bear 하면 oso. 자, 이제 스페인어가 이렇게 나오고 두 개를 딱 맞춰주면 타라, 이렇게 완성되는 너무나 간단하기 그지없는 그런 단어 영어와 어, 스페인어 단어 활동이 됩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몇 개만 더 해볼게요. 자, cow. 저 너무나 이제 farm animal에서 빠질 수 없는 게 Holstein cow죠. 그래서 cow. 자, 뒤에는 vaca, vaca. 또 이렇게 똑 끼워주시면 되고요. 아이고, perro. 저는 이거 발음 못해요. 왜 못하냐? 원래 스페인어에서 이 double R, double R 같은 경우는 그르르르 혀 굴리는 R이거든요. 네, 저는 혀를 못 굴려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배울 때 스페인 친구들이 좀 발음을 귀여워했어요. 알 못 굴리는 애기 발음 같다고. <laughs> 자, 그 다음에 pig 보시면요. pig 귀엽죠. Cerdo, cerdo 하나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쭉쭉 맞춰나가면 됩니다. 총 이게 몇 개가 들어있는 고 하면 자, 열 개입니다. 동물 열 마리 들어있고요. 어, 맞추기 어, 어렵지 않고 간단하고 아주 직관적으로 되어 있는 데다가 단어를 쉽게 노출시켜 줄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스페인어를 처음 엄마도 함께 공부하고 좋고 재미있게 하기 좋은 걸로 제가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앞으로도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스페인어 다개국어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다음 제가 소개해드릴 게 사실 진짜 이템입니다. 그거 하나 어, 좀 기대하고 기다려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럼 저도 이만 자러 갑니다. Buenas noches!